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갑자기 그래 이런 반응을 원해서 오늘은 예고를 안 하고 왔습니다. 어, 벌써 십 화? 아주 짧은 게임보이를 하게 될 것 같아요. 말 아직 들려야 할 곳이 한 열한 곳이 남아서 오늘 한 마을 세 개 정도 해결하려고 좀 급하게 켰습니다. 자, 이제 쓸 말 세 곳 들려볼까요? 시간이 없으니까. 자, 이번 일단 첫 번째는 세븐틴 테마라고 적혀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자, 가보자 가보자. 자, 둘러봅시다. 우와, 어, 야, 여기 이쁘게 해놨다. 어, 눈 감았을 때 찍혔는데? 야, 왼쪽부터 둘러봅시다. 편하구나. 그렇군. 이쁜데? 뭐지? 어, 되게 이렇게 단지처럼 잘 구성해놨다. 주민들 집을. 안녕. 이, 이 호? 이름이 이 호야? 너 일 호구나. 여긴 사 호야? 여긴 삼 호겠네? 벤치프레스 좀 해도 되겠니? 사 호는 집에 없고. 어, 사 호다. <laughs> 안녕? 어, 여기 인더숲 적혀있다. 여기 인더숲인가봐요. 구경해볼까? 오, 화덕피자. 아, 아타카 하라메. 아, 기-, 그러니까 그렇네. 어, 그렇네. 어? 야, 그거다. 팔월에 크리스마스였나? 야, 껌껌한데 조명 두 개 있는 것도 디테일이 완전 똑같은데? 그러니까 디테일 장난 아니네. 어, 이게 팡이었나?
잘 만들었다. 인더숲 일 편 마을이랑 마을의 그 놀이방이랑 똑같은데? 반해가지고 왼쪽은 운동하는 곳이고 오른쪽은 아? 이쪽 끝에 카메라 있잖아. 오, 부엌 잘 꾸몄네요. 너무 너무 잘 꾸몄는데? 아이디어가 좋다. 오.
포토샵 깔기 싫어가지고 <laughs> 야매로. 안돼. 포토샵 깔기 싫은 자의 최후.
아, 그러니까 빵끝이
가뜩이나 느린데 포토샵 깔면은 컴퓨터가 더 느려지겠죠?
근데 이렇게 그러니까 한 명 한 명은 시간을 이렇게 맞추셔도 네 명을 이렇게 맞추기가 어려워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안 깔고 그냥 합니다.
아무나 잡고 내가 이렇게 전에 뭘 봤어야 되나? 그치 그치. 아무거나 아무거나 부셔 그냥 펀치 밑에 밑에 가 밑에.
맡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지만 어차피 할 줄 알면 그냥 내가 하는 게 낫다. 아이고. 사실 이렇게까지 야매로 하는 거는 되게 오랜만인데. 진짜 너무 야매죠? 너무 야매지만 어쩔 수 없다는 점, 나중에 조금 다듬으면 된다는 점.
제일 먼저 도달했어. 재밌지? 이런 거 진짜 다 같이 하면 재밌어. 호수 되게 좋다. 더블 주사위.
결국 하다 보면 뭐라도 되어 있다는 점.
나만 없어 별. 나만 스타 없어. 준호다.
노노노노노.
하지만 내가 이겼죠?
조금 귀여울지도. <laughs> 하다 보면 뭔가 돼 있어요. 요즘 스타일? 요즘 스타일? 그런 거 없이 그냥 합니다.
그 인더숲 노래 만들었던 그, 그 장소 같네. 열. 잘 꾸몄어, 잘 꾸몄어. 와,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어? 안녕. 야, 판다 귀엽다. 광장도 잘 만들었어. 오, 수영장. 뭐야? 물고기들 이렇게 두면 어떡해요? 호수에 빠질 수가 있어? 차 마시는 공간? 일오 이오 삼오 삼오. 안녕. 마을 구경 너무 잘했습니다. 여기 지나가면 깃털이 휘날리네. 자, 마지막으로 달에 앉아서 한컷 찍을까? 계속 눈 감을 때 찍네. 자, 다음 섬을 구경하러 가볼까요? 근데 너무 섬이 잘 꾸며져 있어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네요. 음, 다음 섬 가자, 다음 섬. 자, 다음도 세븐틴 테마의 섬에 한번 가볼게요. 오늘 세븐틴 캐릭터 눈 아직 안 나왔냐고요? 이게 나온 건데요. 그래서 공지를 못 드렸어요. 진짜 깔끔하게 콘서트 컨셉으로 잘 해놨다.
우와. 이야, 이거 진짜 잘했는데? 우와. 카메라도 진짜 리얼해. 이거 위치가 콘서트 스태프분 중에 한 분 아니야? 어떻게 이렇게 해놨지? 와, 불기둥? 이 위치랑 이런 콘서트의 그 콘서트장에 약간 그 도면 이런 걸 잘 아는 걸 보니 약간 그건가 봐. 진짜 이런 감각이 있는 캐럿분인가 봐. 어이구야. 그러니까 다녀오는 걸로. 오, 대기실까지. 아, 이거 뭐야, 메이크업 도구야? 어, 맞아. 이렇게 식사하는 곳들도 있지. 모니터하는 곳인가 저기야? 대기실이 이렇게 디테일한 거 봐서는 관련자분이신가? 의심이 됩니다. 사진, 사진 한번 딱 따라 찍고 갈까요? 자, 여기로 가자. 자, 여기 빵. 좋았어. 야, 잘 꾸몄네. 조명까지. 꽃을 밟지 말라고요? 네. 안 밟을게요. 안 밟고 지나갔어. 안녕, 신호가. 와, 뭐야? 달토끼 이런 건가? 안녕, 사이다. 아이고, 미안해. 음, 근데 주민들 집들도 다 깔끔하다. 집주인 옆에서 <laughs> 그냥 침대를 차지했어. 집이 아기자기하네요. 콘서트장을 너무 열심히 꾸미시느라. 어, 집이 빈 게 아니야, 캐럿들. 이거는 우리 눈에만 안 보이는 거야. 오, 오호. 집에 이런 게 있으면 이건 동전을 넣고 하나요? 안 넣어? 진짜? 통이라고요? 집에 저런 게 있으시구나. 오, 우지방인데? 이열. 오, 진짜 비싸게 사는데? 오, 깔끔한데? 저 시계 보니까 약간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르는 것 같기도. 시계가 예전 그 연습실이랑 똑같다.
꽃밭에서 걸어다니면 꽃이 안 망가져요. 오케이. 콘서트장 구경 너무 잘했습니다. 호시가 바닥에 있다고요? 그런 거 못 본 척 하는 거예요. 너무 잘 꾸며놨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븐틴 테마. 옆에 괄호치고 불면제로라 돼 있는데, 불면제로? 불면제로로 꾸밀 수 있는 게 있을까? 아, 불면제로는 주민집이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마지막 세븐틴 테마. 크로마키 하는 거 아니야? 어, 주섬주섬. 주섬주섬 좋은데? 오, 에스브이티. 일단 그러면 그, 거기부터 들려볼까요? 여기 맞아요? 아, 이렇게. 눈치 볼 필요 없어. 구석구석 둘러보라고? 이거 너무 눈치 보이는 방인데? Tasty 해줘야 한다고요? 알겠어, 알겠어. Tasty. 아, 친구야, 방 잘 꾸몄다. 너 매트릭스 두 개 깔고 생활하네? 섬 구경해보겠습니다. 비었고. 와, 이것도 그거네. 디에이가 열세 개, 열세 개 그림자였나? 어, 십이인의 그림자. 다 잠옷으로 이제 명호여가지고 개구리구나. 이야, 도겸이 속옷 치는 거, 그치? 여기서 나왔구나. 주민집을 다 들려야겠는걸? 계시나요? 헬로, 헬로키티? 오, 친구야, 취향이 확실하네. 오, 오. 높, 높은 장소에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되게 신비한 느낌 난다. 야, 너도 컨셉이 확실하구나. 게임을, 게임을 되게 좋아하네, 얘는. 고마워, 동동아. 어? 카트편?
어? 놀이터 편? 어, 섬 중간중간에 이렇게 다 숨겨져 있네. 모르겠다. 제주 감귤? 갑자기? 승관이라고? 안녕? 너가 미첼이구나. 너가 준이구나. 오, 뭐야? 농사하는 곳이야. 안녕하세요. 저 눈웃음 왜 이렇게 웃기지? 열, 꽃을 정, 종류별로 이렇게. 버논은 아닌 것 같은데? 우와, 이거 벌 그건가? 뭐지? 오, 잘 꾸몄어, 잘 꾸몄어. 집 구경 한번 가볼까요? 얘만 빨래했나봐. 반짝반짝거린다. 오, 화장실? 욕, 욕조가 두 개? 낭만을 아시는구만. 나의 낭만 욕조가 두 개, 두 개라고? 뜨거운 물, 차가운 물 틀어놓고 이제. 어, 되게 사무실 같다, 여기는. 방이. 어, 소리 좋은데? 오, 불꽃놀이 하는 방인가봐. 얘만 반짝반짝거려. 주민 목소리가 울고 싶지 않아 같다고? 어, 주민들이 이렇게 다 모아놨나봐요. 결혼식장인데? 와, 박물관 옆에 이런. 이열. <laughs> 이게 두근두근이야? 얘들이 싸우고 있다. 음, 따다다다다다 이런 멜로디가 나오는구나. 야, 오, 뭐야?
함정이에요? 뭐지? 함정이야? 오. 아, 구경 너무 잘했습니다. 잘 꾸며놓으셨네요. 박수. 이렇게 이쁘게 꾸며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경하는 재미가 있네요. 자, 집으로 돌아가자. 오늘은 아주 짧은 게임보이를 재밌었, 재밌었다면 다행이네요. 아이고, 깜짝으로 와보자 이래가지고 공지를 안 알린, 안, 안 해드렸는데 다음에는 공지를 꼭 하고 오겠습니다. 네, 저는 가볼게요, 캐럿들. 안녕, 다음에 또 봐. 안녕.